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런 범죄를 저지른 다음에 아, 뭐 그냥 조금 벌금 내고 조금 뭐 행정처분 받고 뭐 별거 아니네? 이렇기 때문에 계속 이러한 유사 범죄들이 계속 일어난다고 판단이 됐어요. 그래서.
그러나 어린이집 원장은 여전히 폭행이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폭행했다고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요.
네네.
예, 저는 폭행한 적이 없기 때문에 재판을 저는 끝까지 갈 거거든요. 대법원까지 갈 생각 1심에서 만약에 무죄가 안 나오면요.
네네.
저희는요, 모든 걸 다 인생을 걸고 저는 무죄 받을 작정이에요.
당장 어린이집 개원을 한다 해도 법적으로 이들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끊이지 않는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 그렇다면 해외의 경우는 어떨까요?
Normally after those happenings, of course they have also to pay a very big fine. These people, they have to visit training courses and government has to make sure that they are mentally okay. After that, the control will be more hard. So they have like extreme control on their.
네, 그나마 다행인 건 이 앞으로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을 막기 위해서 이 보육시설 종사자들의 자격 관리를 강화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다는 건데요. 앞으로 제2의 꿀꿀이죽 사건이 일어나게 된다면 영업 정지 처분을 내리겠다고 보건복지부가 이달 초에 밝혔습니다. 또한 폭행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이 자격 취소와 함께 최고 10년 이내에는 어린이집 교사를 할 수 없도록 하는 법안이 현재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문제의 보육교사들 과연 사건 이후에도 진정하게 반성을 하고 있는지 좀 독하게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이런 소식 들릴 때마다 정말 너무 화나고요, 속상하고 불안해 죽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사람 하나 믿고 아이들 맡기는 건데요. 우리 엄마들 마음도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조금만 더 양심적으로 아이들을 잘 돌봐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